그런데 이거를 가지고 공식화시켜서 막 정리해가지고 공식화시켜보면 이런 공식이 하나 있어. 헤론의 공식이라고 그래서 세 변의 길이의 합의 절반값, 세 변의 길이의 합의 절반값, 그걸 S라고 표현했을 때 걔를 먼저 구해. 그러면 저놈의 넓이는, 넓이는 보통 큰 S로 표현하거든. 얘는 작은 S야. 루트에 S 곱하기 S 빼기 A, S 빼기 B, S 빼기 C. 요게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유도된 변각구성 구한 이제 공식이야. 이걸 헤론의 공식이라고 그래. 그래서 세 변의 길이를 알면 세 변 합한 거에 반띵, 그 쬐깐한 S를 구해서 그거 곱하기 그거에서 각 변의 길이를 빼는 거야. 그 싸그리 곱해서 루트 씌우면 걔 넓이다. 어? 못 외우겠으면 안 외워도 되고. 음. 근데 이거는 이제 보통 어떤 때 쓰냐면 또 이럴 때 쓰면 안 돼. 여기가 막 이분의 루트 삼 들어가 있고 여기가 막 이분의 일 들어가 있고 오분의 이 이따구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 쓰고 앉아 있으면 안 된다. 어떤 때 써야 되겠어? 자연수일 때. 자연수일 때. 그래서 이거 세 개 더해서 반띵한 것도 그냥 자연수로 나오고 이 변도 자연수야. 그럴 때는 유용하지. 루트 들어가 있고 막 그렇잖아. 근데 그렇지 않고 여기가 숫자가 막 지저분하게 돼 있을 때 절대로 쓰지 마라. 응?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또, 어, 자, 음, 그래. 자, 음. 이 사각형이 있어. 일반적인 사각형. 아니, 뭘 그렇게, 씨. 일반적인 사각형에서는 두 대각선의 길이를 알면 넓이를 또 구할 수 있어. 다시, 일반적인 사각형에 대해서는 두 대각선의 길이와 두 대각선이 이루는 끼인각. 그 끼인각은 얘를 알아도 되고 얘를 알아도 돼. 음, 그러면 대각선의 길이를 하나를 P, 하나를 Q라고 하면 저 넓이는 똑같아. 이분의 일에 이분의 무조건 들어가고 두 대각선의 길이 곱한 다음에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의 사인 값을 곱하면 저 일반적인 사각형의 넓이가 돼. 왜 그런지는 너네들이 집에서 연구해 갖고 와. 알겠어? 어. 사인 저기 삼각형 넓이 구하듯이 하시면 돼요. 그래서 거기 그냥 연습하는 거에 백이십이 페이지 니네 푸시고 쭉 해서 숙제를 너무 어려운 거는 같이 하면 되니까 쭉 해서 그렇게 많이 안 내줄게. 최종 점검하기 전까지만 내줄게 그냥. 오케이? 백이십구 페이지까지. 거기까지는 해올 수 있잖아. 그지? 거기까지 해갖고 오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테스트 본 거는 선생님이 그거 채점 한번 해보고, 만약에 이제 조금 좀 중요한데 니네들 많이 틀렸다. 그럼 선생님이 영상으로 찍던가 다음 시간에 좀 풀어주던가 그렇게 할게요.